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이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광덕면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광덕면 매당교차로입니다. 지금 매당리, 그리고 옆에 이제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이제 광덕면 소재지, 요 뒤쪽으로 면 소재지가 있는 이제 신흥리 쪽입니다. 행정복지센터가 있고 이제 뭐 초등학교 이렇게 있고요. 지금 이쪽으로는 풍세 방향, 또 요 반대쪽으로는 이제 뭐 마곡사 방향, 이제 광덕산 방향이 되겠습니다. 예, 이곳 매당교차로 옆에 바로 한 50m 정도 떨어져서 아주 괜찮은 매물이 있어요. 지금 요 앞에 보시면은 이제 새로 지어진 건물에 이제 뭐 GS 편의점, 건강원, 그리고 뭐 공인중개사무소, 이제 사료 가게 옆에도 이제 뭐 약초나 골동품, 이제 산 약초 파는 그런 이제 점포도 하나 있고요. 여기 CU 편의점도 뭐 GS 편의점 바로 앞으로 있습니다. 우리 건물 바로 옆에 단독주택이 하나 있고 그 옆에 창고 건물이 하나 있어요. 그 단독주택과 창고 건물을 매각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올 초에도 이제 다른 부동산 유튜브 채널에 소개가 됐었다고 하시는데, 이제 그때보다는 금액이 제가 현저하게 낮춰졌어요. 그때 금액이 이제 그 채널에서 뭐 얼마에 소개를 해드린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금액이 조금 많이 낮춰졌다고 합니다.
우선 이 앞에 도로는 이렇게 왕복 2차선 도로가 있습니다. 요 앞에 보여지는 우리 토지와 또 이제 주택, 근린생활시설 상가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토지 같은 경우는 전면 폭이 약 한 40m 정도 돼요. 그래서 광고 효과를 아주 크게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 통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요 옆에 지금 아주 맛있는 과일을 파시는 이제 사장님도 계시고요. 이곳 광덕 같은 경우는 제가 뭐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워낙에 이제 인지도가 좋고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좀 간략하게 본격적으로 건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기 아주 커다란 창고가 있습니다. 건축물의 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어요. 농기계 수리센터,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데 아마 그전에는 뭐 공방이나 이제 사무실 그런 용도로 이제 사용을 하셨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 옆에 주택이 있고요. 우리 주택은 면적이 32평 조적조 벽돌 구조의 지붕은 보시는 것처럼 평슬랍으로 되어 있고요. 이 옆에 창고 같은 경우는 블록조입니다. 여기 블록이 잠깐 벽이 노출되어 있는데 이렇게 블록으로 지어진 창고고요. 요즘 이렇게 보면 요 풍세 쪽에도 뭐 옛날에 양조장 그리고 성안의 탄약창 이렇게 그런 컨셉의 카페들이 많아요. 여기도 창고형 카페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면 정말 훌륭할 것 같아요. 사실 기존에 이제 이런 형태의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근데 이제 마땅한 게 저희가 마땅한 매물이 없었는데 이렇게 아주 좋은 매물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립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편의점 양쪽에 있다는 거는 그만큼 여기 유동인구가 그리고 차량 통행이 많다라는 거고요. 전체 부지가 302평입니다. 그 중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 이곳 대지가 220평, 그리고 건축물이 87평이고요. 우리 토지 이제 앞쪽하고 이 앞에 텃밭 쪽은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82평, 대지가 220평, 이쪽으로 이제 대지가 220평, 여기가 82평 가지고 전체 부지는 302평이 되겠습니다.
예, 우리 건물 같은 경우는 1993년도에 건축을 하여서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전체 면적은 이제 연면적은 87평인데요. 그 중에 저쪽에 주택이 32평, 이쪽에 창고가 56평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내부에 이제 살림을 하고 계셔서 저희가 이제 내부 영상은 촬영하지 않고 이렇게 외관만 촬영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구조는 방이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주택 내부는 전부 다 수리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옥상에도 태양광이 조그맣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소형 가내수공업 이제 그 공장, 그런 공장 용도로 이제 공방 겸 공장 용도로 사용을 하셨다고 하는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카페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네, 카페 용도로 사용을 하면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지금 내부는 전기를 죽여놔서 조금 어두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더군다나 제가 지금 이제 이제 액션캠으로 촬영을 하고 있어 가지고 조금 이제 어두울 수 있는데, 대략적인 형태와 구조, 그 레이아웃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층고는 한 4m 좀 되는 것 같고요. 4m가 조금 안 될 수도 있겠네요, 층고는. 그리고 여기 이제 열고 들어오면 중앙에 아주 넓은 이제 전실 공간이 있어요. 요 옆으로는 진짜 여기는 막 그냥 <laughs> 공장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요 벽은 이제 가벽입니다. 판넬로 이제 나무 합판으로 막아놓은 가벽이 되겠고, 층고는 요 안에는 제가 한 4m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적인 층고는 한 6m 정도 된다고 봐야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건축물 대장상에는 2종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세부적으로는 농기계 수리센터로 허가가 나 있기 때문에 기타 근생이나 카페, 일반 음식점, 공장 모두 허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쪽에도 이렇게 이제 앞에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또 이제 옆쪽에 보면은 여기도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전체적으로 좀 레이아웃을 변경을 해서 이제 카페 용도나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면 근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도 화장실 공간이 조그맣게 있는데 이런 구조는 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시고 어차피 새로 누가 리노베이션을 싹 해서 카페 용도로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 여기 이곳에 있는 근생 건물 56평과 옆에 주택 32평입니다. 그리고 요 부지 면적이 302평, 대지가 220평, 그리고 앞에 저희가 이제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는 농지가 82평. 자, 여기 토지하고 건물 매매 금액은 5억 5천만 원입니다. 매매 금액 5억 5천만 원이고, 지금 금액이 한 1억 정도가 뭐 다운된 금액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추가로 금액이 조절되기는 뭐 조금 이제 어려워 보여집니다. 하지만 시도는 해보실 수 있겠죠. 추가적으로 금액 협의는 좀 시도는 해볼 수는 있겠지만 뭐 100% 된다 안 된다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요 마당에도 이렇게 꽃나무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고추도 조금 심어 놓으셨고, 요 진입로는 이렇게 디딤석으로 이렇게 보도블록으로 깔아 놓아서 크게 뭐 신발 지저분해지지 않고 비가 많이 오는 날에도 이제 진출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요 옆에 쪽문을 하나 만들어서 편의점 다니기에도 조금 수월하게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요만큼 이제 내다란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에요. 보일러도 작년엔가 교체를 하셨다고 합니다. 태양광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전기요금 부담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2차선 도로변에 있는 우리 토지 자체만으로 찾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금액을 떠나서. 근데 여기 이렇게 고쳐서 카페로 사용할 만한 뭐 오래된 허술한 건물이지만 건축물이 있고, 또 그 옆에 관리 보존 상태가 아주 좋은 주택까지 있으니까 취득하시는 분도 뭐 활용도라든지 현 상태 이런 것을 고려해 봤을 때 뭐 5억 5천이라는 금액은 크게 무리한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 토지 주택 뒤쪽으로는 전부 다 이렇게 농지예요. 농지들이 많이 있고, 요 골짜기 안에도 뭐 전원주택이라든지 이런 단독주택 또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제 광덕 쪽에서는 교통이 여기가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 뭐 세종으로 가는 방향, 그리고 공주 마곡사 방향, 또 풍세 천안 방향. 현재 광덕 쪽에서는 여기가 최고의 hot place, 그런 이제 교통의 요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이 조금 길었는데요. 여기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토지와 건물 매매 금액은 5억 5천만 원 되겠습니다. 이곳에 관심이 있거나 궁금하신 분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